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안 돼요? 한 번만. 우리 구독자분들 계좌. 매니저 감사. 후원해주시는 분들 글 편하게 치라고 매니저 드리고 있습니다. 아, 들레님 클래스 알죠? 옛날에 들레님이 나한테 셀리님 올주에 5자리 줄게요. 쪽지 하세요. 이랬는데 내가 쪽지 보낼까 말까 하다가 안 보냈어요. 왜냐면은 방송에서 드립치신 것 같은데 진짜 보내면은 진짜 너무 좀 지나친 것 같아가지고 이사 오기 전에 옛날에.
셀리키다리님이 제 친군데 왜 보낸지 알겠네.
맞아, 맞아, 맞아. 9월 1일 전이지. 맞아, 맞아. 와, 정말 그걸 기억하시네요? 응응. 기특기특. 옛날 열혈분은 아니고 옛날에 잠깐 본 사이인데, 응응. 뭐라 해야 되지? 우리 무슨 사이예요? 나그네? 응. 아, 근데 나는 들레님 스타일이 아니야. 들레님 좋아하는 여성 스타일 내가 아는데 좀 여성스럽고 좀 말 이쁘게 하고 막 이런 스타일 좋아해. 그러니까 막 욕 나처럼 막 아, 진짜 막 존나 있잖아 막 이런 거 안 좋아하고 막 어머 들레 오빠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. 아 들레 오빠 너무 고마워. 우리 들레 오빠 최고. 막 이런 느낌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달달한 여성 스타일? 응응. 어머 들레 오빠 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 진짜 여성스러운 거 좋아한다니까? 누가 어떤 남자들이 이렇게 선마승 같은 스타일 좋아하겠냐? 우리 방은 진짜 특이 케이스예요. 풍선이 터진다는 거 자체가 기적이야. 진짜 말도 안 돼. 들리니 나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저한테 풍선 주신 이유 물어봐도 돼요? 아니 자꾸 건빵분들 셀리한테 왜 쏘는 거냐? 막 이렇게 말도 많이 하고 막 셀리방 풍선 왜 터지는 거야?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솔직한 분인 것 같아서요? 그게 끝이에요? 그냥 솔직한 것 같아서? 병맛이어서? 솔직해서? 사신풍 아니에요? 사신풍? 저 좋아서 쓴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, 주제 파악 깔라 했었어, 방금. 그냥 한번 던져본 거야. 혹시나 특이 케이스일 수도 있잖아. 아니, 그게 아니라 나도 궁금해가지고 저한테 쏘시는 분들은 옛날에는 아, 풍선 많이 받으면 장땡이지 뭐 이런 생각이었거든요. 이유 불문 그냥 큰 숫자가 짱이야! 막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큰 후원을 해주시는 걸까? 이렇게 좀 궁금하더라고요. 아, 사람 된 거야? 아.